안녕하세요. 버팀목TV입니다. 자, 오늘은 청솔모하고 한번 놀아보겠습니다. 야가 지금 저 뒤에 잣나무에서 내려왔는데요. 지금 저 통나무 뒤에 뭐를 숨겨놨나, 지금 제가 촬영을 하니까 저를 의식하면서 경계를 하면서 어떻게 먹을까 지금 연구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네, 통나무 뒤로 들어가서 지금 뭐를 먹고 있는 것 같아요. 네, 또 먹다가 경계하다 먹다가 경계하다 그러는 것 같아요. 지금 괜히 먹는데 방해하지 않나 생각도 드는데요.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<laughs> 먹다가 지금 먹고 있는데 가끔 이렇게 고개를 내밀고 또 경계를 합니다. 또 경계를 하다가 또 괜찮나 싶으면은 또 들어가서 먹고 먹다가 경계하고 막 이러는 것 같아요. 또 먹으러 들어갔습니다. 지금 먹고 있는, 이렇게 먹다가 나왔다가 먹다가 나왔다가 지금 그러는 것 같아요. 제가 지금 한 7m 좀 떨어져서 지금 촬영을 하고 있거든요.
지금 멀리서 강아지 소리가, 개 짖는 소리가 들리는데요. 지금 개 짖는 소리가 나서 그러는지 막 귀를 쫑긋 세우고 지금 듣고 있는 것 같아요. 네, 먹다가 경계하다가 네, 지금 개 짖는 소리 때문에 그러는 것 같아요. 참 귀엽죠? 저것이 다람쥐도 잡고 막 그런다는데, 차 따다가 떨어뜨리면은 사람이 죽어가면은 막 소리 지릅니다. 죽어가지 말라고.
한번 가까이 당겨 보겠습니다. 가까이 당겨도, 네. 어? 저를 의식했나? 내가 왜? 그러면서 손으로 가슴을 가리키면서 제가 저러고 있네요. <laughs> 신기하네요. 제가 가까이 지금 다가가는데도 가만히 있습니다. <laughs> 제가 지금 가까이 다가가거든요. 지금 3m, 한 4m가량 정도 가까이 다가왔는데 지금 도망가지도 않고 지금 가만히 있습니다. 지가 빠르니까 도망갈 준비가 돼 있으니까 언제든지 지가 도망갈 수 있으니까 도망가지 않고 지금 경계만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엄청 빠르거든요. 막 나무에서 이 나무에서 저 나무로 올라다니고 엄청 빠릅니다. 지붕 위로 올라갔습니다. 엄청 빠르게 지붕 위로 올라갔어요. 자, 이제 올라갔으니까 한번 먹을 게 뭐가 있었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이 통나무 뒤였거든요. 아, 잣이 있었네요. 잣이 올해 게 아니고 작년에 묵은 것 같은데 여기서 잣을 여기 원래 있진 않았는데 지가 물어다 놨나 봐요. 네, 이거 잣을 까먹었군요.